안녕하세요. 법무법인 율인입니다. 오늘은 최근에 있었던 중요한 판결 소식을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이번 판결은 근로기준법 적용 여부와 관련된 중요한 판결인데요. 많은 분들께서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합니다. 서울행정법원 행정 십삼 부는 별개의 오 인 미만 사업장이라 하더라도 경영상 일체를 이루는 경우 하나의 사업장으로 간주하여 근로기준법의 적용을 받을 수 있다는 판결을 내렸습니다. 이 사건은 A씨가 중앙노동위원회 위원장을 상대로 낸 부당해고, 구제 재심 판정 취소 소송에서 시작되었습니다. A씨는 정치인 관련 광고 기획 및 광고물을 제작하는 B사에서 근무했으나 근로계약이 종료되며 해고되었습니다. 이에 A씨는 부당해고를 주장하며 서울지방노동위원회에 구제 신청을 했지만 B사가 상시 근로자 수 오 인 미만인 회사라는 이유로 각하되었습니다. 그러나 A씨는 B사와 C사가 실질적으로 경영상 일체를 이루고 있다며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법원은 A씨의 손을 들어주며 B사와 C사가 별개의 독립된 법인이라 하더라도 실질적으로 하나의 사업장을 이루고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두 회사는 사무실을 공유하고 보안 시스템, 인터넷 회선, 공용 창고 등을 공동으로 사용했으며 한 명의 대표가 두 회사의 업무를 총괄 지휘하는 등 경영상 일체를 이루고 있다는 점이 중요하게 고려되었습니다. 이 판결의 주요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실질적인 경영상 일체. B사와 C사는 형식적으로는 별개의 법인이지만 실질적으로는 경영상 하나의 일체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는 사무실 공유, 설비 공동 사용, 한 명의 대표가 두 회사의 업무를 지휘하는 등 여러 요소를 통해 확인되었습니다. 근로기준법 적용, 오 인 미만 사업장이라도 경영상 일체를 이루는 경우 하나의 사업장으로 간주되어 근로기준법의 적용을 받게 됩니다. 이는 근로자 보호를 강화하고 사업주의 책임을 명확히 하는 중요한 기준이 됩니다. 경영 실체 판단 기준. 법원은 형식적인 법인 분리 여부보다는 실질적인 경영 실체를 기준으로 판단했습니다. 근로장소의 동일성, 설비 사용 관계, 사업 목적과 수행 방법, 조직 체계, 인사교류, 업무 지휘 관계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경영상 일체를 이루는지를 판단했습니다. 이번 판결은 중소기업 경영자와 근로자 모두에게 중요한 시사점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경영자의 입장에서는 사업 운영 방식을 재검토할 필요가 있으며 근로자의 입장에서는 근로권 보호를 강화하는 중요한 판결입니다. 단순히 법인을 여러 개 만드는 방식으로 근로기준법의 적용을 회피할 수 없어졌기 때문입니다. 저희 법무법인 율인은 행정심판에서 노동구제 및 사업자에게도 적절한 경영 방식을 제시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번 판결에 대해 궁금한 점이나 법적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저희 사무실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